아, 뜨거. 어, 되게 뜨거. 차에다 계란 후라이 해 먹어도 되겠다. 출발. 미국인들도 오늘부터 이제 주말 연휴가 시작돼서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울렛으로 다 나와서 엄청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놀이동산 같은 것도 있네. 강아지다. 여기는 쇼핑몰에도 강아지를 다 데리고 들어올 수가 있네요. 반려견, 반려인의 숫자들이 많아지니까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도 그렇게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캘빈 있다. 캘빈 들리려면 들려도 돼.
아니면은 갔다가 오면서 그냥 내 건, 내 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도 돼요. 맞아, 맞아. 여기가 다 명품거리야. 생로랑 구찌 같은 것도 봐봐. 그러니까 미국에서 생산하는 게 미국이 싸거든.
아빠 거 사는데 돈 별로 그냥 아끼고 싶지 않아.
아, 그러면 좋은 거 사. 여기서 한 삼사십만 원대면 살걸? 괜찮은 거?
그 정도.
근데 아버지가 잘 아시는 브랜드가 있으면은 거기 거 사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내 아, 아버지 그런 거 참 몰라요?
그긴 하지. 여기 봐보고 이게 발리, 이게 이렇게 메인이거든? 라인 이렇게 가 있는 거.
이거 괜찮은데? 가격만 한
아니면 좀 더 더 봐도 돼. 이미 이건 봤으니까.
가격만 한번 물어보고 일단 요거.
어. Hello. How much is this?
This one is it's thirty percent off, so it is two yeah, two ninety four.
thirty percent off? Thank you. 어, 일로 쭉 가면은 코치가 있어. 쭉 가보자. 여기 다 있으니까.
코치는 뭔가 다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웬만하면.
그렇지. 그 부모님 세대들이 다 알지. 그리고 아울렛 가면 코치가 항상 있으니까. 몽블랑 볼래? 몽블랑은 딱 기본이야. 그냥 점 찍힌 거 그거 딱. Hello. We are looking for wallet for men's.
Yes, we have options over here.
아, 네.
저 발리보단 여기 이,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은데.
깔끔하지.
네.
몽블랑은 뭐 부모님들 좋아. How much is this?
That one. Three twenty-nine.
아, 오케이. Thank you.
No problem.
이거 하나.
어.
발리는 이제 탈 탈락.
그런 식으로 이제 해야 돼. 빨리빨리 쳐내야 돼. <laughs> 이거 거의 아, 퀘스트야, 퀘스트.
네, 지금 같이 아버지 선물 산다고 해서 아울렛을 왔었고요. 미국에서 제일 싼 브랜드가 코치여서 코치에서 벨트랑 지갑을 구매를 했습니다. 기분 좋아 보이는 영빈이 뒷모습 해결했다. 좋은 거 샀어. 지갑이 너무 싸서 나름 빠르게 격파를 했어. 이 구찌에서 일단 상한선 잡고 지금 몽블랑 들리고, 몽블랑에서 이제 괜찮았는데 몽블랑과 계속 비교를 했지.
몽블랑이 약간 보니까 아빠가 이것저것 되게 많이 넣고 다니거든요. 근데 좀 약간 작은 느낌이었어.
아, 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서. 그 아까 벨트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으로 된 거는 정장 입으실 때 어디 이렇게 결혼식 가실 때 하시고, 뒤집어 갖고 청바지 입을 때 그 패턴 있는 거 하시면은 뭐 괜찮을 거야 아마.
그거 보자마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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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나도 대박이다 싶었어.
네. 라인업 아직도 안 나왔네.
라인 안 났어?
네, 아직 안 나왔어.
아, 여기에 있을 거야. 여기 씨케이. 바지 본다고 바지? 그냥 쑥 훑어봐봐. 비티에스 정국이 모델로 있습니다. 아까 언더웨어는 제니가 모델이었는데,
내가 사실 이 머리 따라 하려고 그랬거든? 이효리가 됐어요.
근데 머리 가늘기 비슷한 것 같은데?
펌을 해야 돼서 펌 백 불 달라더라고.
Hello.
그 제 그 원하는 색감이 있는데 약간 이런 밝은 쪽에 있었는데 여기에 없어.
아, 어, 딱 내가 원하는 게 없으면 안 사는 게 나아.
약간 꽂히면 그것만 보는 약간 그런 타입이라서
물 그냥 한 병 사서 너나 먹고 끝낼까?
그럽시다. 깔끔하게 화장실 들렀다가.
어, 화장실도 들리고.
그냥 비슷한 거 아무거나 갖다 주네.
아하, 저렇게 되는구나.
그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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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 획득.
짬니퐁 아닙니까?
진짜 같은데? 레플리카, 레플리카. 만져보면 알지. 짭이야, 짭. 맨시티 마크는 겁나 잘 만들었는데 푸마가 없어. 자, 이제 아울렛에서 살 거 다 사고 진짜 메시 보러 갑니다. 아직 선발 라인이 나오지 않아서 어, 좀 긴장이 되는데 부상을 빨리 극복하고 오늘 나오는 걸로 결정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핑크 스타디움으로 갑니다. Yeah.
Where are you parked?
This.
Yeah, here, here.
가는 거죠.
누가 먼저 갈 거야?
나 술 먹었어.
제가 집에 갈 때 제가 할게요.
어, 네. 어, 맞아.
삼십 분? 오케이, let's go.
Last three match 이 승 일 패? 아, 이 패, 아, 일, 일 승 이 패?
음. 메시. 아주 빠르게 차에서 유니폼 환복.
출격. 메시, 메시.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티켓 찍고 들어오면서 다 젖었고, 이제 여기서 우비를 나눠주기는 하는데 우비도 아직 못 받았습니다. 근데 거의 무슨 컨테이너 박스 가건물 같은 곳으로 지어놨. 자, 인터 마이애미 구장 핑크 스테디움입니다. 지금 비가 와서 사람들이 다 우비를 쓰고 있는데 아까 비 오기 전에 온 사람들은 자리가 다 괜찮네요. 저희 백이십팔 번 제일 끝에 라인이어서 비가 따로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핑크 스테디움. 육십팔. 위치는 좋아서 볼만한데 다 젖었어, 다 젖었어. 비가 너무 많이 오네. 경기 보기는 되게 자리가 좋은데. 네, 방금 전에 메시가 구장에 도착해서 경기장 안으로 들어갔는데 오늘 선발 명단에서 제외가 돼서 아마도 그냥 관중석에 브이아이피 시트에서 앉아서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사실 이제 인터 마이애미라는 구단 자체가 원래 그 잘하던 팀도 아니고 계속해서 베컴 구단주가 뭐 부스케츠며 조르디 알바며 이번에 리오넬 메시까지 데리고 오면서 메시가 뭐 리그컵 우승까지도 시켰고, 사실은 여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리오넬 메시를 보러 온 거고, 저희도 한국에서 여기 멀리까지 온 이유가 리오넬 메시 때문이었는데 오늘 메시가 출장하지 못해서 좀 안타깝습니다. 최근에 그 국가대표 경기를 들어갔다가 남미에서 근육 부상을 당해서 최근 리그컵 결승까지 해서 출전을 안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라인업 나오기 전에 명단에서 리오넬 메시가 없어서 좀 기대를 했는데 아쉽게도 오늘 나오지는 않습니다. 오늘 상대팀이 뉴욕시티인데 지금 엠엘에스 순위로는 구 위고 마이애미는 십사 위예요. 지금 상대 전적도 마이애미가 한 번 이기고 일곱 번 졌습니다. 상대적으로도 전적이 지금 뉴욕시티가 오 위에 있고, 오늘은 선발 라인업을 보니까 삼 오 이 시스템으로 부스케츠가 중심을 이룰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갑자기 기상이 급변해서 장내 아나운서 방송으로는 관중들 보고 나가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어요. 비도 오고 이제 막 번개가 치고 좀 위험한 것 같아서 경기장 상태를 좀 체크하는 것 같더니 이제 잔디 상태가 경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쉽게 <laughs> 경기가 지금 취소가 된 것 같아서 뉴욕시티 쪽 응원단도 지금 다 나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희는 메시가 나오지 않아서 우천 취소로 환불을 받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도 하긴 했는데 이제 일단은 규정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지금 일곱 시 반밖에 안 됐거든요. 어, 호텔 근처에 가서 식사를 하고 내일 다시 워싱턴으로 돌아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멀리서 메시를 보러 왔는데 안타깝게 됐네요. 네, 지금 그 번개가 너무 많이 쳐서 위험해서 지금 일단은 경기를 중지를 시켰고 관중들을 그 관중석 밑으로 대피를 시키고 있고요. 그래서 취소되지 않고 경기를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밑에 건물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지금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삼십 분 정도 일단은 중단시킨 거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상황 보고서 괜찮아지면은 다시 올라가는 걸로. 지금 이제 이쪽 내려와 보니까 대부분의 관중들이 메시 유니폼을 입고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이 다 메시를 보러 왔을 텐데 오늘 메시가 출전을 하진 않습니다. 일단은 삼십 분 동안 여기서 대기하면서 이제 경기가 취소되지 않으면 다시 올라가서 볼 예정입니다. 한 명은 우천 취소되길 바라고 한 명은 날씨를 보고 있습니다.
아, 내용이 있네.
날씨를 찾는 이유는 경기를 못 보는 거에 대한 아쉬움인가, 우천 취소를 원하는 아쉬움인가.
그래서 내 여행의 마무리가 이럴 줄은.
아니 심지어 우리 옆에 그 아줌마도 그 사람도 지금 경기장 처음 와서 메시 처음 본대. 마이애미 사람인데도.
네.
근데 오늘 못 나오니까 아쉬워하는 거지. 그럼 우리는 어떻겠어? 우리 사우스 코리아에서 왔는데.
우리 이백 주고 열네 시간 달려서 왔는데.
궁금하게.
나중에 또 보러 와야겠다, 나는.
좋겠다.
너무 와 비행기 값 미리 끊어서 어, 딴 거.
그냥 저거 새벽 비행기 스피릿. 어.
십만 원 내고 공기으로 찍먹하고 오는 거지.
너무 좋네.
여러분, 저는 메시를 또 보러 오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다시 입장을 허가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비는 여전히 오네.
네, 다시 중단됐던 경기가 시작하려고 관중들을 다시 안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비가 아직 그치진 않았는데도 경기는 그냥 진행할 것 같습니다.
And our Inter Miami C F! The lineup, the starting lineup for the N Y C F C.
오늘 뉴욕의 라인업입니다.
In goal, number four,
인터 마이애미의 bear flag가 중앙에 켜져 있었습니다.
in
뉴욕시티에서 원정 원정 응원단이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por favor, performing the stars from evening.
자, 이제 미국 국가가 나옵니다. 유명한 가수인데 잘 모르겠네. 또 유명한 미국 국가, 엄청 높기로 유명하죠.
And the rockets red glare, the bombs bursting, land of the free, and the home of the brave.
Here we go.
자, 뉴욕시티의 선축으로 경기가 시작됩니다. 자, 오늘 중원에서 부스케츠의 역할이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삼 오 이 시스템. 감독의 의도가 부스케츠가 지금 심판한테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직접 찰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직접이야, 직접. 자, 골키퍼 발밑을 볼까요? 빌드업 따위 없습니다. 오!
지금 전반전 초반인데 지금 팔 분 정도 됐는데 마이애미가 좀 승기를 잘 못 잡고 있고 뉴욕시티의 빌드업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줄 데가 없어. 중원이 중원에 다 쌓여 있어. 이클레 부스케츠 부스케츠 진짜 답답하게 잡고. 일단 중원은 안 돼. 중원에서는 사이드 벌려 벌려. 아이. 네, 인터 마이애미랑 뉴욕시티 네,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한 골 먼저 먹고 좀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었는데 후반 한 오 분 남기고 인터 마이애미가 한 골을 넣어서 한 골 더 넣어서 이길 뻔했는데 좀 아깝게 비겼습니다. 뭐 루즈한 경기였지만 막판 한 오 분 정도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